안녕! 안문현 선생님과 함께하는 어린이 큐티 시간입니다. 오늘은 팔월 십칠일 사무엘상 육 장. 자, 어, 이거 너무 정신 사나워? 가만 있어봐. 됐니? 음, 어, 이게 선생님의 상징이잖아. 그래서 맨날 이렇게 선생님이 왕관을 쓰고 오는 거야. 아무 의미 없어. 음, 좀 튀어 보이려고. 자, 오늘 사무엘상 육 장. 자, 오 장까지 무슨 일이 있었지, 얘들아? 오, 그래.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뭘 빼앗겼어요? 언약궤를 빼앗겼잖아. 그래가지고 언약궤가 지금 블레셋에 가 있는데 하나님께서 블레셋에게 벌을 내셔가지고, 오! 거기 독종이라고 아주 악성 그 부스럼이 막 나고 그 지방 사람들이 너무 괴로운 거야. 그래가지고 블레셋에서 언약궤를 돌려보내기로 해요. 블레셋에서 자기네들 제사장하고 점치는 사람들 있지. 그런 사람들을 모아서 물어봐요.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? 그랬더니 그 사람들이 어, 가만히 있어보자. 가만히 있어보자. 어, 이것은 음, 금독종, 금으로 만든 독종하고 금으로 만든 쥐를 다섯 개 만들어가지고 그것을 언약궤와 함께 싣고 이스라엘 땅으로 돌려보내시오. 아, 잠깐 잠깐 잠깐. 그리고 돌려보낼 때 음, 그냥 돌려보내는 게 아니라 혹시 이게 하나님께로 나왔나 안 나왔나를 테스트하기 위해서 금방 송아지를 낳은 그 소, 그 암소에게 매서 그 암소가 끄는 수레에다 싣고 가시오. 왜냐하면 그 암소는 금방 송아지를 낳기 때문에 아무래도 자기 집으로 돌아가려고 이렇게 할 텐데, 아, 그 암소가 똑바로 똑바로 만약에 이스라엘 땅으로 가면 그것은 하나님께로 난 것이고, 암소가 자기 새끼에 가려고 막 그쪽으로 가면 이거는 우연으로 일어난 일이요. 블레셋에 다섯 개 지방이 있거든. 아스돗, 아스글론, 가사, 가드, 에그론. 그 다섯 지방을 대표하는 거야. 오, 이거 참 미신스럽지 않니? 그치? 그래가지고 자, 언약궤를 싣고 그 수레에 싣고 그 다음에 금독종 다섯 개, 금쥐 다섯 개를 싣고 그 금방 송아지를 낳은 소에다가 매서 수레에 싣고서 가는 걸 이렇게 보는 거야. 보기 시작해서 어떻게 되나 보자. 그랬더니 오, 그 암소가 있잖아. 울면서 우우우우 우메 울면서 이렇게 걸어가지고 삐뚤어지지 않고 곧바로 이스라엘 땅 벧세메스로 가는 것이었어. 그걸 본 블레셋 사람들은 정지화면 아님, 어, 정말 하나님이 이 일을 하셨구나 하고 놀래요. 여기서 잠깐. 그럼 블레셋 사람들이 놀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을 믿었을까?
그냥 놀라기만 한 거야. 놀래고 끝. 알겠니? 얘들아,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해주시잖아. 기적도 베푸시고 어떨 땐 신, 신비한 일을 해주셔. 근데 그 신비한 일을 보고 와, 대단하다! 끝. 이것은 그 기적이나 이적이 아무 도움이 안 돼요. 그래서 그 하나님의 언약궤는 벧세메스 땅에 오게 됐답니다. 벧세메스 사람들이 딱 보니까 언약궤가 와서 어, 너무 기쁜 거야. 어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이렇게 했어요. 그리고 나서 어떤 사람들이 가만히 있어봐, 가만히 있어봐. 그 언약궤 속에 도대체 뭐가 들어있는 거야? 이게 그렇게 신기한 언약궤야? 어디 좀 보자 하고 들여다봤어요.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을 치셔가지고 거기서 칠십 명이나 죽어요. 이거는 하나님의 일을 장난 삼아, 구경거리 삼아 하면 안 된다는 뜻이에요. 우리도 가끔 하나님의 일을 조금 구경거리 삼아 할 때가 있거든요. 농담으로라도 그렇게 하지 말기. 자, 그래서 벧세메스의 언약궤가 왔습니다. 여기까지가 사무엘상 육 장의 이야기입니다. 자, 함께 생각하기. 너희에게로 옮겨가라. 저는 이걸 정했어요. 이거는 그 벧세메스의 언약궤가 도착하잖아요. 그 사람들이 어디 보자 하면서 하나님의 궤를 구경거리로 삼아서 보다가 칠십 명이 죽잖아요. 그거 보고 또 놀래요. 아이고 어떡해, 이거 불길한 거 아니야. 기럇 여아림 너희에게로 옮겨가. 이 법궤 옮겨가. 이랬다는 거예요. 벧세메스 사람들은 자기네가 하나님의 궤를 구경거리 삼아서 본 것은 생각하지도 않고 그 죄는 뉘우치지도 않고 그저 하나님의 궤가 불길하다고 기럇 여아림으로 보내는 거예요. 우리가 교회를 다니면서도 조금만 안 좋은 일이 일어나잖아요. 그럼 자기가 잘못한 거 생각하지도 않아. 그리고 그냥 교회를 막 탓하는 거야. 예수님 안 믿다가 예수님을 믿었는데 예를 들어서 대학에 떨어졌어. 아니면 누가 병에 걸렸어. 그러면 무조건 하나님 탓을 하는 거야. 아, 이거 불길해서 그래. 이거 종교를 옮겨서 그래. 뭐 이런 분들 계시다? 어, 이것도 그래. 자기가 공부 안 하고 그랬던 거 생각 안 하고 그냥 교회 다니다가 대학 떨어지면 이게 뭐야? 교회 다니면 다 잘 돼야 되는 거 아니야? 어, 자기 생각은 하나도 안 해. 그리고 교회 탓을 막 하는 거야. 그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했어요. 나는 오늘 하나님 말씀에 따라 하나님을 소중히 여기며 살아가겠습니다. 벧세메스 사람처럼 구경거리로 하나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소중하게 여기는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. 얘들아, 오늘 기도 안 했다. 어떡하니? 어, 선생님이 지금이라도 기도할게. 하나님 아버지, 오늘 월요일 새로 시작했습니다. 우리 어린이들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실천하는 어린이들 되게 도와주세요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어, 선생님 맨날 이거 기도 까먹으면 어떡하면 좋으니? 음, 얘들아 안녕. 내일 또 만나. 음, 안녕. 어, 이거 하지 말까? 안녕.